방정식에 대해서 일 차 방정식은 뭐 일단은 나중에 문제 풀면 알려주고, 이런 이야기들부터 먼저 기억을 하세요. 지난 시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방정식을 갖다가 푼다라고 하는 것은 뭘 구하라는 이야기였을까?
해, 그래.
항상 뭘 구하라?
음,
해를 구한다. 해를 구한다라는 의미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빵이었어. 이 녀석의 해를 구하는 게 x는 알파가 나오고 x는 베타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했었어.
음,
그런 녀석은 방정식이라는 건 그냥 점을 나타냈을 뿐이야. 왜? 함수의 무한한 함수의 아주 극한 일부니까 이 차 함수가 있을 때 어디 포인트, 너의 포인트, 너의 포인트만 겨우 한 포인트만 나타냈지, 이 차 함수 갖고 하는 이야기에서 아주 작은 부분 하나만 말한 거야. 그냥 방정식을 풀 줄 안다는 거는 그냥 아주 작은 부분 하나 할 줄 안다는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 함수를 잘하는 애들이 수학을 잘하는 거고, 남은 거는 함수밖에 없어요. 함수 못하면? 음. 진짜 막말로 말해서 빨리 포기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알겠어? 남은 건 함수밖에 없어. 알겠니? 니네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모든 건 다 함수로 표현이 돼. 지금 고등교육 과정에서 딱 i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알겠니? 함수에다 목숨 걸고 해야 돼. 어. 그게 안 되면 아무것도 못해. 그냥 안, 발전이 아예 없어. 아무것도 못해. 그냥. 외우지 않는 이상 이제. 뭐 외워서 하면 하겠지. 근데 어떻게? 수학 삼도 있고 수학 사도 있고 수학 일도 있고 수학 이도 있고 미적도 있고 확통도 있고 기백도 있는데 그거 다 외울 거야? 대충 잡아서 말할게. 삼 다시 일, 이까지 다 마친 학생들이잖아. 어. 고삼을 졸업하기 전까지 남은 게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백이라고 잡으면 남은 게 한 칠십 퍼센트 돼. 그럼 삼십 퍼센트 될까 말까 한 거야. 알겠어? 근데 그 삼십 퍼센트 물어봤는데 몰라. 왜? 사회배수 판별 어떻게 하냐고 얘네? 몰라. 그지? 어. 갑자기 뜬금없이 사인 삼십 물어봤을 때 대답 누가 할 수 있을까? 사인 삼십? 세연 얼마야?
이분의 일?
어. 코사인 삼십은?
코사인 삼십이요. 이분의 루트 삼.
탄젠 삼십은?
탄젠트 삼십은 삼분의 루트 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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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일 아니야?
기껏 해봐야 사십 퍼센트 안 되는 건데 그걸 지금 모른다고 하는 게 그게 문제인 거야. 네? 새로 배운 걸 모른다고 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예? 알겠어? 아시겠어 아저씨? 어. 앞에서 배운 걸 모르니까 계속 뭐해? 수학이 힘든 거야. 앞에서 배운 걸 잘하고 있으면 연결 설명할 건데 뭐가 힘들어? 아, 저기서 저렇게 연결하고 하는 건데? 그치? 그러니 사인, 코사인, 탄젠트 배웠으니까 뭘 배워? 삼각비를 배웠으니 삼각함수도 배워야겠지. 응. 대가리가 깨질 거야 그때쯤이면. 그게 수학이야.
알겠어? 여기까지 뭐야? 그냥 그래프 점 찍어놓고 노는 거잖아. 알파, 베타 점 하나 찍었을 뿐. 안 그래? 이거는 방정식을 풀라는 이야기. 근데 방정식에서 냉정하게 말해서 해를 구한다 라고 나와있어. 그러면 재민이한테도 주구장창 말을 했던 것 같아. 그치 재민이? 대답 안 해 재민이?
네?
재민아 대답해야지. 해를 구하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지 않아. 구한다 라고 써져 있지 않아. 그냥 x는 뭐 예를 들어서 하나의 해는 a이고 하나의 해는 b라고 써져 있어. 이거 뭐 하래?
그
뭐다 삿대질해 씨 미쳐가지고.
아, 네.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그래, 대입하래. 대입하라는 뜻이라고. 그러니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 A, x의 a의 제곱 플러스 뭐 오에이 플러스 이는 빵이고요. b의 제곱 플러스 오비 플러스 이는 빵이에요. 라는 말 자체는 어떤 뜻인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이러한 이 차 방정식의 해는 누구란 뜻?
A
a이고 b라는 뜻. 따라서 이렇게 뜬금없이 써놓고 나서 문제에서 뭘 물어보겠어? a 더하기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그쵸.
a 곱하기 b는 얼마입니까?
이
그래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뭐 하라는 겁니까?
육
얼마예요?
이십일.
이십일이겠죠. 그러니 이거 써놓고 이거 이렇게 써놨어. 가운데가 없다고 생각하고 이걸 물어봐. 얘들 뭐하고 있어? 이 식을 도대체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할지 막 더하고 빼고 난리를 치고 있어. 뭐야? 방정식을 못 배운 거야. 이 차 방정식을 모르는 거야 그냥. 알겠어?
음, 네.
알겠어? 응. 기본적으로 그러니 구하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구하는 거지, 구하란 말 안 나오는데 구하고 자빠져 있으면 될까 안 될까?
네.
절대 안 돼. 때려 죽일 거야. 그 다음 자, 우리 배워온 이야기 무슨 근?
켤레.
켤레근.
켤레근. 켤레근 어디서 나왔어? 어디서 나왔어? 이 차 방정식에서 나왔어요.
어, 유리.
아, 유리수로 쓰니까 유리수에서 나왔어요? 그럼 뭐 이 플러스 i랑 이 마이너스 i는 뭔데요? 어, 환장하겠다. 켤레근 어디서 나왔어요? 이 차? 이 차? 대답 안 해, 잼민이. 이 차?
이 차 방정.
방정식에서 나왔다고! 켤레근 어디서 나왔다고?
이 차 방정식.
어, 그거 어렵냐?
아니요.
다 안다며 아까는. 자, 켤레근. 근데 켤레근은 이 차 방정식에 나왔는데 얘 어떤 걸 써놓을 거냐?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씨는 빵이라는 이 차 방정식 써놔. A, B, C 계수가 무슨 수? 유리수인 관계를 써놓을 거야.
네.
일어나, 일어났어. 졸리지 너 지금?
잠깐만요.
응, 일어나, 일어났어. 자, 여기에서 우리 재민이 오빠 근의 공식 알아요?
네.
해볼래요?
이에이분의 A
와우, 어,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에?
어,
네.
응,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됐어요?
네.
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네.
없죠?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에이비씨는 무슨 수라고 지금 내가 계속 가정을 해놨니?
유리.
유리수.
유리수야. 유리수 나누기 유리수를 했으니 여기 앞에는 무슨 수야? 유리수 나누기 유리수 했어. 무슨 수라 그래?
유리.
무리수라 그래?
유리수.
유리수지.
유리.
그래서 P라고 쓸게 그냥. 그 다음에 유리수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쩌고 저쩌고 했어. 그러면 여기 루트 나오는 것 같아. 그러니 유리수 무리수 했으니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얘는 무슨 수라 그래?
머리.
무리수가 나오겠지. 그래서 무리수가 나오니까 통칭 지어서 그냥 이렇게 써놓을게. 이해됐어?
네.
그러니 Q는 실제, 실제적으로 이에이분의 일이겠네.
네.
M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겠네.
네.
됐니? 아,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는요, 그 녀석의 켤레근은요, 켤레근은요 어떻게 구성이 되냐? P 플러스 Q 루트 M 구조 하나, P 마이너스 Q 루트 M 구조 하나, 당신과 같이 구성이 될 거라고 말을 하고 있네.
마이너스. 네.
무슨 수일 때? 계수가?
그래서
유리.
유리수일 때. 그러면 선생님 유리수 조건을 썼으니 유리수가 아니면 어떡할 건데? 그래, A, B, C가 좀 더 넓혀서 실수의 범위를 갖다가 써놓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빵이라고 썼을 때 마찬가지로 너도 근의 공식을 누가 우리 재민이가 한 한 달쯤 걸렸다 이거 외우는데 루트 P 증명이 외우는 거지.
증명.
증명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네.
다른 거야 또?
네?
똑같은 거야 다른 거야? 자꾸 나한테 이기려고 하지만 네가 나보다 수학을 잘할 리가 없잖아.
네.
어. 자, 이 실수 조건 실수 조건이야. 실수끼리 나누고 더하고 곱하고 나누고 했어. 뭐가 나와야 돼? 실수가 나와야 돼. 헷갈리니까 써놓을게. 얘는 유리수, 뿔마, 무리수 구조. 얘도 P, 뿔마. 실수 이야기를 했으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구조도 나오겠네. 그걸 보고 무슨 수라 부르니 여태까지?
수.
허수라고 부르겠네.
허수.
따라서 큐아이 구조가 나와서 이번에는 실수, 뿔마, 허수 구조가 나오겠다고. 누가? 켤레, 근이.
네. 구.
아이고, P 플러스 큐아이, P 마이너스 큐아이의 구조가 나오겠다고. 인정? 여태까지 계속 봐왔던 이야기야.
네.
안 그래?
맞아요.
나중에 논리적으로 증명도 또 해줄게.
응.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봐. 잘 봐.
예시를 들어서 하나 해볼게. A하고 B가 항상 이렇게 써져 있을 거야. 유리수라고 해요. 잠깐 책 줘봐. 책 줘봐. 다음 단원에 얘들 대가리 깨지겠구나. 어떡하지? 저기 페이지 칠십오 쪽 한번 펴봐요. 피고 일단 설명 들어요. A, A하고 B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이 상태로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빵이다 나와 있어. 됐니?
네.
그러고 나서 해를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를 줬다고 쳐. 잘 봐. 만약에 유리수라는 조건이 안 써져 있어. 거기 문제를 보면 유리순이, 계수가 유리순이 아니면 계수가 실순이라고 다 써져 있어.
음.
몇 페이지야 지금? 칠십오 페이지 종표야.
오.
어, 계수가 유리수냐 실수냐 무조건 주어지게 돼 있어. 그거 보고 구조가 켤레 구조가 나오냐 안 나오냐 따져야 돼. 왜? 켤레 구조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반드시 있단 말이야. 알겠어? 계수가 유리수가 나왔으면 n은 다른 하나의 해는 뭐가 나와야 된대? 무슨 일이 있어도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나오셔야 된대. 인정했어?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에이비 구하는 짓거리 뭐로 넘어갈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로 넘어가라는 뜻이야.
이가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이.
이예요. 그 이는 누구예요?
A.
두 근의 곱은 누구예요? 둘이 곱했더니 얼마예요?
B.
일 빼기 이는 얼마래요?
I.
마이너스 일은 누구예요? 비예요.
B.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시라는 거야. 에이비 구하려면. 뭔 말인지 이해됐어 지금? 이해된 거 맞아?
네.
하나 더 여기서 예시를 또 이런 걸 들어볼게. A가 실수라는 구조를 갖다 써놨어. 알겠어? 실수라는 구조를 써놓고 마찬가지로 x의 제곱 플러스 뭐 에이엑스 플러스 a 하나만 갖고 하자. 이는 빵이라고 써놨어. 여기다가 이제는 해를 x는 일 플러스 i라고 줬어. 실수라는 구조가 나왔으니 켤레근이 어떤 구조로 나올 거라고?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가 나오겠다고. 이렇게 해놓고 뭐 다시 넘어가시라고? 근과 계수의 관계로 넘어가라고.
계수가
둘이를 더해봤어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라고 하는 거예요. 얼만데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실제로 두 개를 곱해봤어요. 얼마예요?
이.
이가 나와요.
네.
됐어요?
네.
지금 뭔 말 하는지 알아들었어?
네.
어, 그럼 칠십오 페이지를 딱 보고 다시 또 풀어줄 건데 칠십칠 다시 어, 팔 번 봐봐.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의 해일 때 피큐가 무슨 수라고 써져 있어?
유.
그럼 그 유리수에다가 밑줄 쳐.
유리수 누구? P하고 Q까지 밑줄을 쳐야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하나 해라는 거는 일 플러스 루트 이 역시 또 다른 켤레근이 나온다는 이야기야, 무조건.
네.
마찬가지야. 이거 해가 나왔으니 또 우리 재민씨가 나한테 이랬지. 에이비 나왔으니 뭐하래? 재민이가 뭐랬어? 대입해요 라고 했지. 그거 대입할 거야? 할 거야? 어. 그러니 뭐라고 써야 돼? 그 밑에다가 일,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밑에다 뭐라 쓰는 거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이라고 쓰시고, 그리고 나서 피큐를 구하는 건 무슨 관계로 가시라고?
루트
근거리에서.
근과계.
근과 계수의 관계로 가셔야겠지.
네.
뭐 어떻게 풀었는지 이해했어 지금?
네.
이해했어? 그 위에 문제는 계수가 무슨 수래?
실수.
실수라고 나왔네. 해는?
이 마이너스 사, 어?
해는 일,
이, 이 플러스 삼 아이.
이 플러스 루트, 아, 이 플러스 삼 아이래. 그럼 다른 해는 뭐란 뜻이야?
이 마이너스 삼 아이.
그래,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쓰고 실수 피큐에 밑줄 치고, 실수 피큐라는 말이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는 거야.
네.
알겠어?
네.
그러니 나머지 피큐 구하는 거 뭐 하라는 뜻이야?
근거계수.
생각했어요.
근과 계수 관계 하라는 뜻이야. 아시겠어요?
네.
네.
칠 다시 구 번 넘어가 볼게요. 거기에서 그래서 증명을 또 해줄 거야, 나중에 문제 풀 때. 왜? 이 플러스 루트 삼이 어떤 방정식의 블라 블라의 해일 때 이 마이너스 루트 삼도 해가 되는 것을 증명하라 그러는데 계수가 무슨 수라고 써져 있어?
네.
유리수니까 얘가 증명이 다 되는 거야. 근데 이 증명 과정 마지막에는 또 무슨 정리를 쓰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같대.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같대.
무리수.
결국엔 무슨 정리 하는 거라고?
상정.
상평정리 해가는 이야기야. 앞에서 배운 게 안 되면 결국 계속 못 알아들어. 모르겠으면 어디 단어에서 했던 거 모르겠으면 카톡 보내. 어디 링크 보내달라고 보내줄 테니까 알았어?
네.
어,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고생했어요.
저거 어,